2022년 12월 4일 길가온교회 주일예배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사기 16장 4절에서 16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말씀은 9절까지 읽겠습니다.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100개씩을 네게 주리라 하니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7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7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 힘의 근원은 알아내지 못하니라. 오늘은 우리 힘의 근원, 구별됨과 거룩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제 삼손의 이야기는 끝을 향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의 압제 아래 있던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셔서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의 구원을 시작하시려고 하나님이 보내신 인물이 삼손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모에게 철저히 나실인으로서 지켜야 할 것들을 삼손이 태어나기 전부터 명령하셨던 겁니다. 사사기 13장 4절과 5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는 삼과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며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지니라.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이처럼 태어나기 전부터 나실인으로 구별된 삼손이었지만 삼손의 삶을 보면 전혀 나실인답지 않았습니다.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천방지축, 자기가 받은 사명이 무엇인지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결국 그러한 무관심이 자기가 가진 엄청난 힘을 어디에 써야 할지도 모르는 그러한 지경에 이르게 한 것입니다. 특히 삼손의 이야기에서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소재가 있죠. 그게 뭡니까? 여자입니다. 여자.
처음에 등장했던 여자는 딤나의 한 여인으로 블레셋 여자였습니다. 그 여자에게 빠져서 무조건 결혼을 하겠다고 부모에게 떼를 쓰지 않았습니까? 나실인으로서 이방 여인과 결혼을 하겠다는 것 자체도 문제였지만 그 과정에서 죽은 사체에 손을 댔고 블레셋의 풍습을 따라 결혼식을 하는 그 과정에서 당연히 술을 입에 댔을 것입니다. 거기서 자기가 경험한 말도 안 되는 사건을 수수께끼로 내면서 블레셋 청년들과 시비가 붙었고 자기 화를 이기지 못하고 그 결혼식을 엎어버렸습니다. 사사기 14장 19절과 20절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갑자기 임하시매 삼손이 아스글론에 내려가서 그곳 사람 30명을 쳐 죽이고 노략하여 수수께끼 푼 자들에게 옷을 주고 심히 노하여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올라갔고 삼손의 아내는 삼손의 친구였던 그의 친구에게 준 바 되었더라. 그리고 이 사건 이후에 한참 있다가 자기 아내를 찾으러 갔지만 이미 다른 사람에게 시집을 가버린 이후였습니다. 그랬더니 그것을 빌미로 블레셋 사람들의 1년 농사를 다 불살라 버렸고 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쳐 죽였습니다. 그렇게 블레셋과 앙금이 쌓이면서 원수가 되어버렸죠. 블레셋의 골칫거리가 된 삼손. 블레셋은 어떻게든 삼손을 제거하고 싶었지만 쉽게 상대할 수가 없었습니다. 삼손을 제거하려고 유다 지파까지 끌어들였는데 오히려 1000명이나 또 죽지 않았습니까? 사사기 15장 15절과 16절에 보시면 삼손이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집어들고 그것으로 1000명을 죽이고 이르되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내가 1000명을 죽였도다 하니라. 이렇게 블레셋은 삼손과 마주하기만 하면 죽어나갔습니다. 그것도 한두 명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삼손의 망나니짓 이면에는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14장 4절이죠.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우리가 삼손의 이야기를 보면서 이 말씀을 자주 봤지만 이것을 계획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블레셋 사람을 치려고 했던 것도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블레셋을 이렇게 치실 계획을 가지셨던 겁니다. 그 계획대로 누가 죽어나가고 있습니까? 블레셋 사람들만 죽어나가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 과정에서 삼손은 자기 욕망대로 행했고 자기 감정대로 행했을 뿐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알고 자기 사명을 따라 행했더라면 더없이 좋았겠지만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삼손은 삼손대로 어긋난 행동을 했고 하나님은 하나님대로 그 계획을 이루어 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삼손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이가 갈릴 지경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삼손이 자기 고향 소라 땅에서 가장 멀리 떨어진 약 70에서 80km나 떨어진 블레셋의 가사 지역까지 가게 됩니다. 왜 갔습니까? 왜 갔는지는 모르지만 거기에 한 기생을 봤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사기 16장 1절에 보니까 삼손이 가사에 가서 거기서 한 기생을 보고 그에게로 들어갔더니, 삼손의 두 번째 여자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또 여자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입장에서는 원수가 제 발로 찾아왔으니 얼마나 절호의 기회입니까? 하지만 삼손의 괴력을 아니까 함부로 덤빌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그 기생집을 에워싸고 성문에서 매복을 서며 깊이 잠에 빠질 새벽 시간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한밤중에 일어나서 무슨 짓을 했습니까? 가사의 성문과 기둥을 뽑아 헤브론 앞산에 버렸다고 말합니다. 사사기 16장 3절에 보니까 삼손이 밤중까지 누워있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 문짝들과 두 문설주와 문 빗장을 빼어가지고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지난 시간에 지도를 통해서 봤지만 가사에서 헤브론까지의 거리도 60km 이상입니다. 더군다나 헤브론 앞산 꼭대기는 해발 900m가 넘는 오르막입니다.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그 큰 성문과 기둥을 어깨에 메고 어떻게 이런 먼 거리 또 산 꼭대기까지 행군을 할 수 있습니까? 학자들에 의하면 삼손이 갔던 이 길목에는 적어도 블레셋 군대의 초소가 5곳에서 6곳 정도는 있었을 것이라고 말하는데, 누구도 감히 삼손의 앞길을 가로막을 수가 없었고 삼손을 향해 공격할 수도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삼손은 적어도 블레셋에게 있어서 어떤 존재입니까? 블레셋의 가장 깊은 땅에 가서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무슨 짓을 해도 막을 수가 없었고 감히 덤빌 수조차 없는 그런 존재였다는 겁니다.
이처럼 놀라운 힘을 가지고 블레셋 온 땅을 헤집고 다닐 수 있는 삼손이 사사였는데 안타까운 것은 여전히 삼손이 사사로 있었던 20년 동안 블레셋의 압제를 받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삼손의 이야기가 끝나기도 전에 한번 지적을 하고 있죠. 사사기 15장 20절입니다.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20년 동안 지냈더라. 그러니까 삼손은 사사로 있는 20년 동안 블레셋을 이길 힘을 가지고 있었고 블레셋은 삼손 앞에서 한없이 작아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힘을 다른 곳에만 사용하고 있었던 겁니다. 어떻게 힘을 줘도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을까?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손과 엮인 세 번째 여인이 등장하는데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들릴라입니다. 본문 4절에 보니까 이후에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매, 삼손이 이유도 없이 힘 자랑을 하면서 성 문짝과 기둥을 들고 다닌 말도 안 되는 사건 이후에 이 들릴라라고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이 들릴라가 살던 소렉 골짜기는 삼손의 고향, 이 소라 땅에서 가까운 지역이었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이 들릴라가 가사 지역의 기생으로 착각하시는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전혀 다른 여자입니다. 일반적으로 이 들릴라는 블레셋 여인으로 보는데 사실은 이스라엘 여인인지 블레셋 여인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 그 이름은 히브리 계통의 셈어적 이름으로 이스라엘 혈통으로 보는데 이 여인이 이스라엘 윗부분에 살다가 블레셋 경계까지 이주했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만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반대로 블레셋 여인으로 추정을 하는 이유는 블레셋의 다섯 방백들이 찾아갔기 때문입니다. 본문 5절을 보시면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100개씩을 네게 주리라 하니. 지금까지 삼손에게 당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 힘의 근원을 모르고서는 자기들이 어떻게 할 수 없다라는 그런 결론에 이르렀던 겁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전쟁에서 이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말씀을 곰곰이 보시면 우리가 상상하는 삼손은 힘이 엄청나니까 우락부락한 근육질에 덩치도 엄청 커 보일 것 같지 않습니까? 미국 영화로 비유를 해보자면 터미네이터나 헐크 정도로, 또 우리나라 배우로 보자면 이 마동석을 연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외모적으로 그렇게 생겼다면 삼손이 헬스장에서 운동을 많이 하는가 보다, 뭔가 힘을 쓰는 약물을 먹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외모적으로는 지극히 평범한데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힘을 쓰니까 그 힘의 근원이 궁금한 것 아니겠습니까? 이 슈퍼히어로 영화의 원조, 이 슈퍼맨을 보면 슈퍼맨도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슈퍼맨의 고향 행성에서 나온 이 크립토나이트라는 광물이 슈퍼맨에게는 치명적 약점이었습니다. 그 앞에서는 힘을 쓰지 못합니다. 그래서 블레셋의 다섯 방백, 이 성읍의 군주들이 들릴라에게 엄청난 금액의 돈을 제시했던 겁니다. 사사기 3장 3절에 보시면 블레셋의 다섯 군주들과, 자, 이 다섯 군주가 바로 다섯 방백들입니다. 이들은 각각 은 1100개, 그러니까 그 비밀만 알아내는 조건으로 은 5500개를 제안했던 것입니다. 일단 많은 돈인 것 같은데 우리에게 와닿지 않습니다. 정확히 환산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인지 가늠해 볼 수 있는데, 사사기 17장에 보면 미가라는 사람이 개인 제사장을 드리면서 제안하는 연봉의 액수가 나옵니다. 사사기 17장 10절을 보겠습니다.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집안 제사장으로서 해마다 은 10개와 의식주를 제공하겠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연봉이 은 10개면 5,500개. 그러면 이게 몇 년치에 해당됩니까? 550년에 해당되는 연봉입니다. 단순하게 1년 연봉을 3천만 원으로 계산을 하자면 165억 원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이런 돈 앞에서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들릴라가 삼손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삼손이 자기가 좋다고 하니까 거절했다가는 봉변을 당할 수도 있고 어쩔 수 없이 그냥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그 돈 앞에서 눈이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삼손의 비밀을 이제 어떻게든 알아내려고 시도하기 시작합니다. 본문 6절을 보겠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아주 노골적으로 묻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삼손도 별 생각 없이 농담처럼 여겼는지 농담처럼 대답을 하는 것 같습니다. 7절에 보시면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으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여기에 나오는 새 활줄, 이것은 짐승의 힘줄입니다. 아직 마르지 않았기 때문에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대로 해보죠. 8절과 9절을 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마르지 아니한 새 활줄 일곱을 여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그것으로 삼손을 결박하고 이미 사람을 방 안에 매복시켰으므로 삼손에게 말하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그 줄들을 끊기를 불탄 삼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 힘의 근원은 알아내지 못하니라. 사실 나실인으로 시체를 만지면 안 되는데 그 힘줄로 진짜 삼손을 묶었던 겁니다. 하지만 간단히 끊어버렸죠. 이런 일을 당했다면 일반적인 상식으로 삼손은 무슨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이게 농담처럼 한 말이 아니구나, 큰일을 낼 여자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하고 화를 내야 하는데 오히려 화를 누가 내고 있습니까? 들릴라가 화를 내고 있습니다. 본문 10절에 보니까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보라, 당신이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청하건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이제는 내게 말하라 하니. 그러면서 처음에는 힘의 근원까지 물었는데 이제는 무엇으로 결박할 수 있는지만 묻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새 밧줄을 쓰라고 하죠. 여전히 아무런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본문 11절과 12절입니다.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쓰지 아니한 새 밧줄들로 나를 결박하면 내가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들릴라가 새 밧줄들을 가져다가 그것들로 그를 결박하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팔 위에 줄 끊기를 실을 끊음같이 하였고 그때에도 사람이 방 안에 매복하였더라. 들릴라는 삼손의 말대로 해봤지만 여전히 거짓말이었습니다. 들릴라는 얼른 삼손을 넘기고 돈을 받아야겠는데 삼손이 비밀을 말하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화를 내고 있습니다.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이 이때까지 나를 희롱하여 내게 거짓말을 하였도다. 내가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삼손이 그에게 이르되 그대가 만일 나의 머리털 7가닥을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면 되리라 하는지라. 이제 삼손의 머리털까지 올라왔습니다. 뭔가 비밀에 가까워지는 듯한 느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머리털을 7가닥으로 나누어서 베틀의 날실에 섞어 짜야 된다고 말합니다. 베틀이 뭐죠? 가로줄과 세로줄로 옷감을 만드는 그런 기계 아닙니까? 그런데 거기에 날실에 자기 머리털을 엮어서 짜면 힘을 못 쓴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14절에 보면 들릴라가 바디로 그 머리털을 단단히 짜고 그에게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어 베틀의 바디와 날실을 다 빼내니라. 어떻습니까? 삼손은 자기 머리털을 옷감처럼 짜고 있어도 그냥 잠들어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쩌면 삼손의 영적 상태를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어떻게 자기 머리털을 7가닥으로 나누고 베틀에 넣어서 짜는데 잠을 잘 수가 있겠습니까? 어쩌면 누가 와도 나는 누구든지 이길 수 있다라는 이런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편하게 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블레셋 사람이 왔다고 하니까 머리털이 엮여있는 베틀의 바디까지 뽑아버렸다고 말씀합니다. 머리털도 엄청나게 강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들릴라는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하며 삼손에게 재촉하게 되죠. 15절과 16절에 보면 들릴라가 삼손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내게 있지 아니하면서 당신이 어찌 나를 사랑한다 하느냐. 당신이 이로써 세 번이나 나를 희롱하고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는지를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도다 하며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졸음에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사실 사랑하면 지는 것 아닙니까? 여자가 매일 옆에서 이렇게 징징거리면 그것을 견뎌낼 남자가 얼마나 있겠습니까? 결혼을 한 것도 아니고 들릴라를 떠나면 되는데 무슨 고집인지 집착인지 그 여자와 함께 있으면서 이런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앞서 이 들릴라라는 이름이 히브리 계통의 셈어라고 말씀을 드렸죠. 들릴라라는 이 이름에는 여러 의미가 있는데 일단 부정적인 의미로는 요염한 여자, 바람난 여자라는 뜻이 있고 긍정적 의미로는 헌신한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름을 두 단어로 분해하면 밤의 여인이라는 뜻으로 풀이할 수 있습니다.
삼손이라는 이름이 작은 태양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삼손은 밤의 여인을 만나서 앞을 전혀 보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삼손은 나실인, 구별된 자로서 절대 만나서는 안 될 여자를 만났던 겁니다. 그 여자는 돈 때문에 삼손의 힘의 근원을 알아내려고 했지만 사실 그 힘의 근원은 영적으로 어두운 삼손도 뭐가 뭔지 긴가민가 했습니다. 계속되는 들릴라의 추궁에 머리털까지 이제 올라갔지만 사실 머리털이 삼손이 가진 힘의 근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삼손이 나실인으로서 하나님이 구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쓰시고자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목적이 있으셨기 때문에 그런 힘을 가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들릴라는 돈 때문에 그 힘의 근원을 알고자 했습니다. 사실 세상은 예나 지금이나 돈이면 최고 아닙니까? 교회 안에서도 성도들 사이에서도 돈을 최고로 여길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다만 믿음으로 포장을 해서 돈을 주시면 주님을 위하여 뭔가를 하겠다라고 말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그것이 나쁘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재물의 복을 주셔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하고 아름다운 일입니다. 사역을 하고 선교를 하고 전도를 할 때에도 돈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돈이 우리가 가진 힘의 근원을 대신할 수는 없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어쩌면 돈보다 더 중요한 것, 그것이 우리가 가진 힘의 근원 아닙니까? 사도행전 8장 18절에서 20절까지 말씀을 보면 시몬이 사도들의 안수로 성령 받는 것을 보고 돈을 들여 이르되 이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하여 주소서 하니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 줄로 생각하였으니 내 은과 내가 함께 망할지어다. 마술사 시몬이 돈으로 성령을 사려고 했던 어처구니 없는 사건입니다. 돈으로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은 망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우리 힘의 근원이 구별됨이요 거룩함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돈도 그 구별됨과 거룩함을 드러내는 수단이 되어야지 목적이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삼손은 하나님이 구별한 나실인이었지만 사명도 모르고 인생의 목적도 없으니까 놀라운 힘을 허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별된 자로서 누구와 함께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분별하지 못하니까 들릴라처럼 돈을 사랑하는 지극히 세상적인 여자와 함께하면서 고통을 당하고 있었던 겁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 말씀에 보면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누가 삼손더러 세상적인 여자 들릴라를 사랑하라고 했습니까? 함께 하라고 했습니까? 왜 함께 하면서 스스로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런 어리석은 모습이 우리의 삶에 있지 않은지 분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리에 있다면 속히 그 자리를 떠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함을 향해 나아가고 거기에서 얻는 기쁨과 소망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이유요 힘의 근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름을 받은 성도로 구별된 자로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삶의 이유요 힘의 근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소명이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인 줄 믿습니다. 특별히 돈이 삶의 이유요 목적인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머물러야 할 곳과 함께해야 할 사람들을 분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구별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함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